오늘부터 사무엘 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데요. 사무엘 하는 사울의 죽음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사울이 죽은 소식을 다윗이 듣는 장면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그죠? 다윗은 자신이 머물고 있었던 시글락을 침범해서, 예, 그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을 침범해요. 다윗이 블레셋 시글락에 피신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죠? 그래서 다윗이 블레셋 편이 되어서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출정을 했는데 그 와중에 그 아말렉 사람이 쳐들어와서 다윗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시글락 성을 침범해서 그 다 불태우고 다 거기 남아있는 모든 여인들을 다 포로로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윗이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에 나갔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게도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왔는데 돌아와 보니까는 모든 성읍이 불타고 거기 여인들은 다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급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추격해서 그들이 포로로 잡아간 사람을 다 잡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시글락으로 돌아왔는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시글락의 모든 성은 다 불탔어요. 그리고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을 위해서 전쟁에 참여했다가 물론 전쟁하지 않았지만 다시 돌아왔는데 돌아오자마자 또 아말렉 사람들을 삼 일 동안 추적해서 그들과 밤새도록 싸우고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왔으면은 얼마나 힘들고 피곤하겠습니까? 그리고 이틀이 지난 상황 속에서 이틀이 지났는데 아마 다윗의 마음 가운데는 그러한 생각이 있을 거예요. 아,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은 어떻게 됐을까? 그죠? 자기의 조국 이스라엘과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이 어떻게 되었을까? 궁금하던 차에 한 사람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그 사람이 찾아와서 다윗이 물어요. 다윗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너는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물으니까는 그 사람이 대답하기를 자신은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궁금하잖아요. 블레셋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고 물어보니까는 그 사람이 대답하기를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예.
그러니까는 이스라엘이 패했다는 거죠. 전쟁 중에 도망도 많이 했고 무리 가운데 죽은 자도 많았는데 결정적인 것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이 궁금한 거예요. 그래? 그럼 네가 다윗, 사울과 요나단의 죽은 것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이렇게 자세한 정황을 물어보죠. 그 사람이 사울과, 다, 어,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고 말을 하니까 그러면은 네가 그 사실 어떻게 알아? 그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 말씀이 육 절로 십 절인데요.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를 돌아보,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가 내게 이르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나는 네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려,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즉 사울이 전쟁 중에 병거와 기병이 그를 급히 따라서 사울이 죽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사울이 부상을 당해서 이제 죽어야 되는데 그 죽음을 그 사람한테 대신 자기를 죽여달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사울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사람의 말이 사실입니까? 거짓말입니까? 여러분 아시죠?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서 이렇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그죠? 사무엘상 삼십 장, 삼십 장의 말씀을 보면은 병거와 기병이 사울을 추격한 게 아니고 활 쏘는 자가 사울을 추격했다고 나와 있어요. 그죠? 병거와 기병이 사울을 추격한 게 아니라 활 쏘는 자가 사울을 추격했어요. 그리고 사울이 활 쏘는 자의 활에 맞아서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상을 입어 자기가 보니까는 자기가 살 가망이 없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중상을 입어 살 가망이 없는데 그 블레셋 사람들이 쫓아와서 자기를 죽이면은 싫은 거죠. 사울의 말대로 할례받지 못한 자들에게 자기가 죽임을 당하는 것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병기든 자에게 말을 합니다. 네가 나를 찔러 죽여라. 병기든 자가 사울을 감히 찔러 죽이지 못하죠. 그래서 사울이 자기의 칼을 세워놓고 거기에 엎드려져서 스스로 자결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병기든 자도 같이 자결을 해요. 이것이 실상인데 이 아말렉 사람은 자기가 죽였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근데 다윗을 찾아온 아말렉 사람이 왜 이런 거짓말을 했을까요? 아니, 그 아말렉 사람이 그 전쟁 중에서 도망해서 왜 다윗을 찾아왔을까요? 괜히 다윗을 찾아왔을까요? 여러분 보세요. 시글락을 침범한 사람이 누구였어요? 아말렉 사람이잖아요. 물론 이 사람은 그 시글락을 침범한 아말렉 사람은 아니었어요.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용병으로 블레셋과 싸운 사람이었어요. 그죠? 그래도 아말렉 사람이 왜 다윗을 찾아와요? 다윗이 그 사람을 좋아했겠습니까? 그리고 찾아온 것까지 괜찮은데 거짓말까지 하면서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그죠? 사울의 죽음의 소식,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가장 기뻐해야 할 사람이 누구일까요? 다윗이죠. 그죠? 그때 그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었어요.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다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는 것처럼 뭐 도엑이라는 사람을 기억해요. 도엑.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이 도엑도 아말렉 사람이었습니다. 아말렉 사람 도엑이 제사장, 아, 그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진설병과 칼을 주는 것을 보고 사울에게 밀고했죠. 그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 수많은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했는데 이 제사장들을 죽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아말렉 사람 도엑이었어요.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도엑이 사울에게, 그때 왕이었던 사울에게 인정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도 그 소식을 알았겠죠. 그래, 야, 이 도엑이라는 우리 아말렉 사람 도엑도 이렇게 사울에게 이렇게 밀고 해가지고서 좋은 큰 상을 받았는데 나도 이 사울의 죽임을 다윗에게 알리면은 큰 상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마음이 이 아말렉 사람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을 찾아왔고 자기가 죽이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죽였다라고 거짓말까지 한 것입니다. 바로 아, 다윗이 자기 생각에 다윗은 사울이 죽였다고 자기가 와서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기뻐할 것이다. 그리고 나에게 아마 큰 상을 베풀 것이다. 사울처럼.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윗을 찾아와서 다윗에게 이야기했던 것이죠. 사실 이 사람의 그 심정은 우리가 공감이 갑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의 삶이 그랬어요. 다윗은 자신의 지금까지 자신의 삶에서 자기를 가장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그의 삶을 낭떠러지로 나락의 끝으로 떨어지게 한 사람이 누구였어요? 사울이었잖아요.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신임을 받아가지고 장군이 되어서 나가는 전쟁마다 백전백승이었죠. 그래서 그 여인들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한마디 때문에 사울의 마음속에 시기와 질투심이 가득 사로잡혀가지고서 그때부터 이 다윗을 죽이기로 작정하지 않았습니까? 사울 때문에 이 다윗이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승승장구하던 그 다윗이 하루아침에 사울로 말미암아서 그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혼자서 도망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를 따르던 사백 명, 그의 모든 가족과 함께 거친 광야에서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는 그 거친 광야에서 그냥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삶을 살았는데요. 쫓겨다니다가 뭐 수모도 당하고, 그죠? 멸시와 조롱도 받고요. 여러분들 아시는 아비가일의 남편 나발한테, 그죠? 무시를 받았잖아요. 조롱받고, 그 다음에 그 때문에 앞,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놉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진설병과 칼을 받은 것으로 말미암아서 수십 명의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하는 그런 또 아픔도 겪어야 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사울만 생각하면 그냥 막 치가 떨리는 거죠. 자다가도 그냥 사울 하면 그냥 벌떡 일어나요. 뭐 시체말로 갈아 마셔도 시원찮을. 사울 때문에 그 인생이 완전히 꼬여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윗에게 일어난 모든 불행의 원인은 사울 때문이에요. 그죠? 다윗이 잘못한 건 하나도 없는데 오직 사울의 시기심과 질투심으로 말미암아서 다윗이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이 아말렉 사람이 전한 거예요. 야, 다윗, 내가 다윗 같아도 사울이 죽었다는 말을 들으면은 얼마나 기뻐할까? 이제 나의 삶은 고생 끝 행복 시작이야. 이제 내가 왕이 돼서 탄탄대로를 달릴 거야. 그죠? 사울이 죽으면은 이제 그 뒤를 이어받아서 다윗이 왕이 되는 거잖아요. 이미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울만 죽으냐? 사울만 죽으면, 사울만 죽으면, 아, 이거 맨날 노래를 불렀을 것 같아요. 내 사울만 죽어봐라. 사울만 죽으면 나의 삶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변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그죠? 이게 바로 오늘 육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 육적인 사람의 생각이에요. 사울만 죽으면, 저 원수 사울만 죽으면 나의 삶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이 아말렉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 전쟁 와중에 다윗을 찾아와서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사울을 죽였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근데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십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황당한 일이 벌어졌어요. 사울이 다윗 사울이 죽은 것을 듣고 다윗이 막 기뻐 뛰며 춤을 추며 막 좋아할 줄 알았는데, 야, 너 그렇게 기쁜 소식을 나한테 전하다니, 내가 너에게 나중에 내가 왕이 되면 너에게 엄청난 벼슬과 너에게 금은보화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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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야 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슬퍼하며 금식하며, 예, 황당한 사건이 벌어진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대로요, 성경에 뭐라고 증거하는가 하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세요. 우리의 상식적인 생각으로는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죽으면 당연히 슬퍼하죠. 그죠? 사울 이름 나오면 안 되는 거 원래. 그죠? 사울 이름 빼야죠. 이렇게 옷을 찢고 슬퍼하고 금식하면은 사울의 이름을 빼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그 여인보다 더 승한 사랑을 하는 요나단과 다윗, 그 요나단이 죽었어요. 자기 백성, 이스라엘 백성 죽었습니다. 그러면 정말 슬퍼할 수 있어요. 슬퍼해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아니잖아요. 사울의 이름을 빼야 되는데 사울의 이름이 함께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도 슬퍼한다는 것이에요. 형식적인 슬픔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울의 죽음도 슬퍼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봉독하지 않은 십칠 절 이하에 보면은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해 지은 조가가 있는데요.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조가라 그래요. 활의 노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말씀 중에 보면요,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사울과 요나단이 이스라엘 영광이라고 칭송합니다.
사울, 요나단만 이스라엘 영광이 아니라 사울도 이스라엘의 영광이었다. 그리고 십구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 거듭거듭 사울을 용사라고 말을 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라고 말하고요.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한 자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사울을 위해서 슬퍼하라고 노래합니다. 사울이 붉은 옷을 입혔고 금 노리개로 채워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요. 아말렉 사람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다윗. 다윗이 왜 그랬을까요? 우리 인간적인 마음은 사울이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기뻐 뛰며 춤을 추며 이제 나의 인생은 완전히 탄탄대로가 되었구나 하고 너무나 좋아해야 되는데 사, 다윗은 정말로 슬퍼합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뭔가 하면요, 다윗은 영적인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즉 개인의 감정보다는, 사울에 대한 개인의 감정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귀하게 여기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사울의 죽음은 개인적인 죽음이 아니에요. 사울이 어디의 왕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의 왕이 이방 민족인 블레셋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는 것은 그 기뻐할 일입니까? 그럼 어때요? 인간적으로는 다윗이 사울을 그냥 때려 죽여도 시원찮아요. 인간적인 관계는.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봤을 적에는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다른 교회가, 우리 주변에 다른 교회가 부흥되는 것이 기뻐할 일입니까? 슬퍼할 일입니까? 네? 우리 교회는 막 쪼그라지는데 우리 옆에 다른 교회는 막 부흥하고 성장하면 그게 기뻐할 일입니까? 슬퍼할 일입니까? <laughs> 대답 안 하세요? 기뻐할 일이죠, 그죠? 하, 스스로는 막 자괴감이 들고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고 막 배도 아프고 뭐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아, 저 옆 교회는 뭐 특별히 잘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막 부흥되고 뭐 땅을 샀다 그러고 교회를 건축한다 그러고 그러는데, 아, 우리 교회는 뭐야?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자괴감이 들고 낙심하고 실망하며 좌절할 수 있지만은 거시적인 차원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 기뻐해야죠. 감사해야죠. 그죠? 개인적인 감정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다윗이 만약 육적인 사람이었다면 이 아말렉 사람처럼 어 그래 사울이 죽었다고? 야 정말 기쁘다 이래야 되는데, 다윗은 그런 개인적인 감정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감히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다고? 그죠? 다윗에게는 원수지만은 그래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운 하나 왕이었잖아요. 하나님을 다윗이 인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가 아무리 나쁜 놈이지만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잖아요. 왜? 다윗이 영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의 개인적인 감정, 사사로운 감정대로 다윗이 행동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이런 일이 막 일어나잖아요. 내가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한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육적인 마음으로 대할 것인가, 영적인 마음으로 대할 것인가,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영적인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저도 이 혈기가 좀 많은 사람이잖아요. 참 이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울증도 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알게 하셨는데 아직도 제 안에 혈기가 남아있어요. 운전하다가 어저께도 한번 당했는데요. <laughs> 그런 일을 당하면 막 속에서 막 확 올라오죠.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또 훈련시키시는구나. 육적인 사람으로 살지 말고 영적인 사람으로 살라고 하나님 나를 이렇게 훈련시키는구나. 다윗을 보면서 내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내 개인적인 기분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영적으로 생각하고 영적으로 판단하고 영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